안녕하세요. 실용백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무인양품 좋아하세요? 지금으로부터 수년 전, 아직 한국에 무인양품이 들어오기 전, 저는 무인양품의 하얗고 심플한 디자인의 가스버너를 보고 너무 예뻐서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오로지 가스버너를 사기 위해 일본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간절히 했었어요. 오늘 실용백서의 주제는 일상의 소소한 불편을 해결해주는 무인양품 시리즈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미니 스파츌러입니다. 일명 잼스푼이죠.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에요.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한 우드 소재의 버터나이프와 비교해보면 이 제품은 실리콘 소재로 끝부분이 flexible하기 때문에 굴곡진 면까지 싹싹 깨끗이 쓸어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잼통이나 꿀통과 같은 작은 사이즈의 병들을 끝까지 깨끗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이소 천 원짜리 실리콘 스푼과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다이소 제품이 훨씬 더 잘 휘기 때문에 끈적이는 제품을 바를 때는 더 깨끗하게 수저에서 묻어나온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가격 따라 취향 따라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각 천 원짜리 아이템인 브러쉬와 스펀지인데요. 믹서기 뚜껑 안쪽이나 굴곡진 디자인 때문에 일반 수세미로 놓치기 어려운 부분들을 닦을 때 좋습니다. 텀블러 사용하시는 분들은 내가 매일 텀블러 열심히 닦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면 뚜껑 안쪽 혹은 실리콘 패킹 부분에 까맣게 변해 있거나 곰팡이 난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저장 용기도 뚜껑 틈새나 모서리 굴곡진 부분은 꼭 수세미로는 깨끗하게 안 닦이곤 하죠. 그럴 때 같이 사용해 주시면 시원하게 구석구석 닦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마스크팩 구매 비용을 줄여줄 신박한 뷰티템이에요. 로션 시트 압축 타입인데요. 환절기 피부가 푸석해지기 시작하면 마스크팩 많이 구매하시죠? 이 제품이 있다면 집에 있는 토너만으로 내 피부에 맞는 마스크팩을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사용법 역시 간단합니다. 물티슈 코인처럼 생긴 이 제품을 토너에 충분히 적셔주세요. 저희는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위에서 뿌렸지만 작은 종기에 토너를 담아 푹 적셔주시면 좋아요. 그럼 이 제품이 순식간에 마스크팩으로 변신합니다. 신기하죠? 일반 마스크팩보다는 얇다는 단점이 있지만 면 백 퍼센트 그리고 내가 기존에 사용하던 내 피부에 맞는 토너로 간편하게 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봉투 클립을 소개할게요. 한 번에 다 먹기 어려운 다회용 제품들을 보관할 때 이 봉투 클립을 활용해 보세요. 입구를 차곡차곡 접어 봉투 클립으로 싹 오므려 놓으면 흘리지 않고 깔끔하게 밀폐하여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소개드린 다이소 시리얼 봉투 클립과 비교했을 때 사용 시 편리성은 다이소가 더 좋았으나 밀봉 방식은 무인양품이 더 편리했어요. 쓰레기통이라고 부르기엔 차마 너무 예쁜 미니 더스트 박스를 소개할게요. 간편하게 뚜껑을 열고 닫는 방식인데요. 깔끔한 디자인 덕에 쓰레기 대신 필요한 제품을 보관하는 용도로 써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본질에 충실하자면 책상 위 사무용 쓰레기통으로, 화장대 위 면봉 화장솜 쓰레기통으로 다용도로 사용해주세요. 무인양품의 스테디셀러 wet 시트 케이스를 소개할게요. 물티슈 사용을 줄여야 하는 게 맞지만 여전히 물티슈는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필수템 중 하나인데요. 인테리어를 해치는 물티슈, 무인양품과 함께 예쁘게 사용해보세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물티슈 뚜껑 캡을 제거해주시고 가위로 입구 양쪽을 한 번씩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물티슈를 한 장씩 쏙쏙 뽑아 쓰는데 용이해진답니다. 케이스 뚜껑을 열어보시면 모서리가 실리콘 패킹 처리되어 있어 수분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데 한몫한답니다. 물티슈를 넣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끝! 예쁘고 편하게 톡톡 사용하세요. 여기서 한 가지 팁! 오십 매 이상이 들어있는 물티슈는 케이스에 들어가지 않으니 오십 매 미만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미니 핸디 자루걸레입니다. 컴팩트한 타입으로 걸레집이 있어 보관 시 깔끔한 디자인이 장점인 제품인데요. 케이스 뒷면에 동그란 구멍이 있어 이렇게 고리에 걸어 부착해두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루걸레는 틈새 청소할 때, 티비 다이나 서랍장 상단, 그리고 넓은 ip사귀의 먼지를 닦을 때도 유용하고요. 차량용 먼지 청소용으로도 강력 추천입니다. 먼지가 쏙쏙 깨끗하게 잘 닦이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손잡이와 걸레가 간편하게 분리되기 때문에 세탁 건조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무인양품의 이런 아이디어 제품을 참 사랑합니다. 절취선 벨크로 테이프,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전선관리. 대부분 케이블 타이로 많이 하실 텐데 케이블 타이가 깔끔하긴 하지만 다시 내가 원하는 길이로 늘리거나 줄일 때 끊기가 어렵고 한번 끊으면 재사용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죠. 그럴 땐 이 제품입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손으로도 쉽게 잘려요.
전선을 잘 정리해서 벨크로 타입의 테이프를 돌려서 붙여주면 끝! 정말 깔끔하죠? 마그넷 부착 클립을 소개합니다. 줄줄 늘어져 있는 선을 정리할 때도, 깜빡하기 쉬운 to-do list를 정리해서 보이는 곳에 붙여둘 때도, 자석이 붙는 공간이 있다면 그 어디에나 두고 사용하기 참 편리한데요. 아이들이 사용하는 화이트보드 혹은 냉장고에 붙여서 사용해보세요. 구천구백 원짜리 드라이버 세트도 소개합니다. 틈새에 있는 이런 못들, 사이즈가 큰 드라이버로는 길이가 길어 사용하기 오히려 불편했던 경험 있으실 거예요. 몸에 맞는 드라이버를 골라 본체와 기역자로 연결해주세요. 옆으로도 끼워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손쉽게 못을 넣거나 뺄 수 있어요. 당연히 일자로 끼워 일반 드라이버 형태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 있는 집이라면 다들 한 번씩 겪는 인생의 고난이 있으시죠? 특히나 아이들 장난감용 못은 사이즈가 작아 일반용 드라이버로는 분리가 불가능한데요. 무인양품에는 크기가 정말 작은 사이즈의 드라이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장난감도 그 어떤 못이라도 오케이. 컴팩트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사용법은 무궁무진한 구천구백 원짜리 무인양품 드라이버 세트를 주목해주세요. 마지막은 여자들의 자존심을 지켜줄 각질 제거 돌입니다. 하지만 마트에서 파는 이런 각질 제거 용품, 욕실에 두고 쓰자니 왜 이렇게 창피할까요? 그런데 무인양품에 갔더니 짜잔! 이게 뭐야? 각질 제거 돌 맞아? 얼핏 보면 비누 같은 깔끔한 디자인. 욕실에 두면 정말 비누 같은데요. 손잡이용 각질 제거제는 강도가 세서 힘 조절을 잘못하면 뒤꿈치가 얼얼한 느낌이 있었어요. 각질 제거 돌은 쓱쓱 싹싹 문질러도 아프지 않고 각질은 깨끗하게 제거된답니다. 이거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강추드려요. 오늘 실용백서가 준비한 무인양품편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혹시나 원하시는 상품 주제나 궁금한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실용적인 하루 되세요. 안녕.